요리에 일도 모르는 내가 요리를 만나면 어떻게 될까? 요알못 챌린지! 자, 오늘 요알못이 만들게 될 요리는 떡국입니다. 자, 오늘 떡국에 필요한 재료는 여기 참고해주세요. 떡만둣국을 만들기 위한 첫 번째는 일단 소고기 육수부터 내도록 할게요. 소고기 육수를 내기 위해선 먼저 참기름을 두 숟가락 넣고 식용유 한 숟가락 넣고 이제 또 이 안에다가
너무 많이 넣는 게 아닌가요?
어? 나 소고기 너무 많이 넣었나?
아니야, 괜찮은 것 같아.
네, 일단은 이 정도 양으로 할게요. 아, 참고로 오늘 이제 또 제 촬영을 도와준 카메라맨이 돌아왔거든요. 오랜만이시니까 인사 한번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카메라맨 일입니다.
예, 오늘 오랜만에 제 촬영 도와주러 오셨는데 오늘 요리 어떨 것 같아요?
떡과 만두가 다 되어 있는 제품인데 맛있지 않을까.
오늘은 제가 이거 떡만둣국을 만들기 위해서 아주 유명한 분의 유튜브 영상을 참고해서 지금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떡과 만두가 다 만들어져 있는 제품인데 뭘 해도
네, 거기에 이제 소고기까지 들어간 그야말로 정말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자, 이제 얼추 소고기가 다 구워졌거든요. 이때 이제, 이제 물을 좀 넣어줘야 돼요. 물은 이제 소고기 살짝 잠길 때까지만. 여기에다가 간장을 좀 넣어줘요. 소금까지 이제 한 숟가락 넣고. 자, 간이요?
간은 안 보시나요? 어,
아, 잠깐만요. 오! <coughs>
많이 짜죠?
어우, 그러네요.
소금을 좀 많이 넣은 것 같아서.
아, 괜찮아요. 이제 여기에다가 나중에 또 추가로 물 넣고 할 거거든요. 자, 이제, 이제 또 육수를 끓이는 동안에 옆에서는 이제 달걀지단을 만드시고 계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달걀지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시작하는 계란지단.
야, 이거 계란지단 보니까 옛날에 그 오므라이스 만든 거 생각난다. 그때 내가 이제 카메라맨 없이 혼자서 이제 처음으로 요리 영상 시작할 때 만든 게 이게 오므라이스거든요. 그때는 당근이 없어가지고 전자볶음에 있는 당근을 오므라이스 당근으로 대체를 하지 않나. 가지가지 했죠, 그때는.
지금도 가지가지 하는 것 같은.
어,
그렇죠. 지금도 가지가지 하죠.
어, 어, 괜찮아요.
This is 계란 지단?
예, 이렇게 해도 충분히 소생이 가능해요. 자, 계란지단 완성.
음, 지단이라고 하네요.
이제 이 지단이랑 이제 파를 썰도록 할게요. 일단은 파부터 먼저 썰어주도록 할게요.
썰기 힘들다, 썰기 힘들다.
제가 이것도 칼질하는 걸 어디서 좀 봤거든요. 칼질을 어떻게 하는지 대충 보기는 봤거든요.
혹시 저 상태 그대로 넣으실 생각인지.
네, 결국 오늘도 파는 찍어 눌러버렸네요. 칼질은 제가 따로 연습을 좀 해야겠어요. 와,
어?
이게 대체 뭐죠? 와.
제대로 안 잘려가지고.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모양이 너무 많이 뭉개져 버렸는데
이거 사실 꺼낼 때 프라이팬에서 바로 꺼냈으면 되지 않을까.
그렇네. 일단은 최대한 계란 지단이 되도록 한번 썰어는 볼게요. 자, 계란 지단 완성!
계란 지단이라고 하네요.
으로 넘어가자. 자, 이제 어느덧 육수도 이제 끓고 있어요. 다시 한번 이제 맛을 볼게요.
끓는 거랑 맛이 달라지는 건 무슨 상관이니?
아까에서 좀 더 따뜻해진 그거예요.
그치?
어, 자, 이제
아무것도 없는데 간이 싱거워질 리가 없지?
자, 이제 물을 이제 다 넣어줘요. 오, 싱거워졌어. 이럴 때, 음, 이때 소금 좀 더 넣고 간장 좀 더 넣으면 이제 돼요.
먹을만 해?
여기에다가 이제 떡 넣고 파 넣고 할 거예요. 아, 맞다. 만두도 넣어야 되지.
그런데 떡 만둣국인데 만두가 없었네.
만두가 없는데?
만두가 없다고?
아니, 나 전에 이거.
아니, 만두 저번에 집에 집에 있었는데.
자, 오늘은 그냥 떡국을 만들도록 할게요.
어차피 오늘 목적은 떡국이었어요. 만두는 부재료. 있으면 좋고 없으면 안 넣어도 되는. 네, 그래요.
일단 만들어 보시죠. 이제
떡이랑 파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야, 이건
안 잘려.
계란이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아, 계란은 이거 마무리 이제, 그쵸.
아, 마지막에
마지막에 이제 장식용으로 이제 하는 거죠.
항상 그렇지만 비주얼은 괜찮은데.
음. <laughs> 오늘은 근데 맛도 괜-, 괜찮을 거야. 자, 오늘 심사, 오늘의 최종 평가는 역시 우리 카메라맨의 평가를 들어보고 마치는 걸로. 음. 야, 이거다.
진짜?
음.
장담할 수 있어?
어, 이거야. 아, 그래. 자, 이쯤에서 카메라맨의 시식을 또 시평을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안 들어봐도 될 것 같은데.
자, 오늘 이제 카메라맨의 시식평을 들어보고 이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난하냐고.
자, 오늘 오 점 만점에 평가해주세요. 오늘의 카메라맨의 시식평은 몇 점인가요?
아, 삼 점 오.
삼 점 오 점.
아주 약간 짠데 먹을 만하다.
오케이.